이 튀르키예 지진 가운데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긴급 지원 1차를 마감하였고, 이제는 살아남은 자들을 지원하는 2차 구호를 시작합니다. 특별히 2차 지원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김미희 집사님, 그리고 선교헌신교회 김종철 목사님, 또 조복수 집사님, 김숙희 권사님, 또 영남노회의 편경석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터키 지진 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무명으로 성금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무명보다는 성함을 밝혀주시고 제게 카톡이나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투명하게 지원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도 드리고 또 소통하는데 도움이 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진구호 성금은 꼭 이렇게 성금이라고 기록을 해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지진 현장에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긴급을 지금 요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계속 지원하고 있던 그 지역 이스켄데룬의 필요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스탄불중앙교회 주변에 지진 지역에서 이주한 분을 우리가 확인하고 또 그분들을 우리 교회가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진의 고통에서 생명을 구한 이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기까지 도우는 이런 2차적인 지원이 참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2, 3개월 동안 이 2차 지원을 계속해서 하고 한 2개월이나 3개월 뒤에 그 경과와 결산을 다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누가복음 13장 1절, 그때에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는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 빌라도가, 그 당시 빌라도가 이 갈릴리 출신의 반역자들을 잡아다가 그 이방신, 그 태양신의 축제 일에 처형하는 일이 있었죠. 그래서 유대인들을 우상의 축제 제물로 바쳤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 속에는 아주 큰 일이 일어난 거죠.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이들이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논란이 있었던 거죠. 또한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18명이 죽는 그런 대형 참사가 일어났죠. 물론 그 가운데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자들도 있었겠죠. 그래서 이 두 사건을 통하여 이 비참하게 죽은 사람들은 과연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죽었을까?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은 야, 이 얼마나 큰 복인가 라며 논란이 되었던 것이죠.
이런 일은 오늘날 우리 가운데에도 이야기되는 일들이죠. 그 예전에 일본의 그 지진과 쓰나미, 또 우크라이나의 전쟁, 그리고 이번에 튀르키예의 지진, 그리고 여러 재해나 대형 사고가 일어날 때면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하죠. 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 죄가 있어서 죽었을 것이야. 이렇게 생각하죠. 또 교회 안에서도 병이 나거나 시험 쳤는데 합격하지 못하거나 취업을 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않은 것 같이 그렇게 보는 경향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이렇게 보는 것은 아주 바리새인의 악한 생각이라 할 수 있겠죠. 나는 저들과 같지 않다라는 그런 완악한 생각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잘못된 그런 뿌리 박힌 생각, 인과응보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1절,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 바리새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나는 저 세리와는 달라서 감사합니다. 나는 세리와는 다릅니다. 의롭다라고 하였지만 주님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자기의 죄를 깨닫고 엎드려 눈물 흘리는 그 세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셨죠. 빌라도에게 처형당한 자들이, 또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죽은 자들이나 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사망한 자들이나 이번 튀르키예 지진으로 끔찍한 사고를 당한 이들이나 그들이나 지금 살아있는 우리들이나 동일하게 죄인입니다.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살아있는 우리를 보고 회개하라, 너희도 죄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 보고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정죄하고 나는 저들과 같지 않다며 바리새인처럼 완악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만일 그 죽은 사람들의 가족들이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저들과 같지 않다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죠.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면 눈물을 흘릴 겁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바다가 넘치고 전쟁과 지진으로 사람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일을 당할 때 우리의 마땅한 자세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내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동일한 죄임을 깨닫고 회개하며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아픔과 함께 슬퍼하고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나의 것을 나누고 섬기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나도 동일한 죄인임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결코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자라는 것, 그것 깨닫고 엎드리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들은 나의 죄를 깨우쳐주기 위해서 희생당한 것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옷을 찢고 우리의 마음을 찢고 엎드려 회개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튀르키예 2차 지원에 기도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